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아, 시흥에 제가 요새 자주 와요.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 지금 매니아, 매니아 분들께서요, 다육 정리를 하고 계시거든요. 어, 매대를 좀 많이, 어, keeping dye를 많이 쓰고 계시는 분들은 좀 줄여가는 그런, 어, 그런 거기 때문에 지금 다육이를 그렇게 애지중지 예쁘게 키워놓으신 거를 이렇게 여러분들께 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아이들은 다 묵둥이에요. 묵둥이들이라서 색감도 다 오를 대로 올라왔고요. 여러분들은 그냥 거저 거저 정성 세월 이런 거 다 빼고 지금 시가에 맞춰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드리는 거니까요. 어, 이거 가져가시면 굉장히 득템이거든요, 여러분. 어, 여러분께서는 잘 보시고 어떻게 해서 선택을 하시냐면 어, 이렇게 줄 한 줄 세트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에 드시는 다육을 캡처하시거나 이름으로 말씀해 주시면 그 줄 주세요 그러시면 사장님께서 어, 잘 정리해서 문자를 드릴 겁니다. 어, 지금부터 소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줄입니다. 이렇게 큰 아이가 첫 번째 줄로 들어가요. 군생이에요. 어, 이름은 이제 포장을 하실 때 가르쳐 드릴 거예요. 같이 넣어 드릴 거고, 지금은 이렇게 군생들로 이렇게 어, 세트 줄 이렇게 해놓으신 구성을 맞춰 놓은 거를 제가 소개를 해드리니까 요거 주세요, 이 세트 주세요 하시면 돼요. 지금 보면 이런 거 센세이션, 와, 너무 이뻐요. 물 좀 보세요. 여러분들은 얼굴로 확인하시면 돼요. 이런 거 멀로예요. 오렌지 멀로. 너무 이쁘다. 정말 묵둥이라는 걸 아실 수 있겠죠. 이런 거 춘면, 춘맹 같은데 어, 수영 보세요. 요거 지금 뽑아서 화분은 안 가고 다육이만 갑니다. 이게 이렇게 세트가 되는 거예요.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 너무 이뻐요. 정말 이뻐요. <laughs> 제가 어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멀로 같은 색상 보세요. 화이트 그린이 목대 보세요. 굉장히 오래된 거 여러분들도 아실 수 있으시겠죠. 요거 창 색감 보세요. 요런 아이들 어, 요렇게 갑니다. 이게 한 세트예요. 어, 이거 레인드랍, 어, 레인드랍하고 요거 엑스페트라 철화, 그리고 요거 군생, 요렇게 이름은 주신다고 하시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 옆에 줄 요게 한 세트입니다. 벤바디스랑 쭉 이렇게 올려가 드려요. 제가 어, 루돌프가 이렇게 생겼나? 묵둥이가? 와, 신기합니다. 색감 보세요. 정말 예술입니다. 여기 나나우꾸미니, 와, 블루엘프 보세요. 정말 오래됐습니다. 분재가 됐네요. 분재, 웅동자, 금, 환상입니다. <laughs> 환상. 로네반스 철화. 와, 색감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이거 어떻게 너무 이뻐요. 너무 <laughs> 이뻐요. 여기 이렇게 줄이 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홍영, 제가 아는 어, 얼굴은 말씀드립니다. 실버스타도 보이고, 음, 요런 이름표 있는 아이들, 어, 클로라탄가 너무 이뻐요. 피멍 들은 거 보세요. 여기 아름다육 정원은 정말 물이 정말 너무너무 예쁘게 드는 것 같아요. 저 이렇게 물이 드는 곳을 제가 못 봤는데 너무너무 잘 키우세요. 환경이 좋아서 다육들 여기서 키핑하시는 분들의 다육들이 정말 다 이쁩니다. 색감이 어쩜 이렇게 앙팡금 애기 보세요. 어, 오팔리나 같고 이런 색감으로 보세요. Peaches and Cream, 멀로 뭐 이런 것. 이거는 이제 조금 작은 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분에 심어져 있으면 수량을 더 주셨어요. 애플민 보세요. 와, 러우입니다. 러우 철화. 목댕이 군생이에요. 롤리타라는 아이 백봉하고 좀 닮았죠? 요런 아이도 이렇게 같이 가는데 십만 원입니다. 와, 화분은 안 갑니다, 여러분. 다육이만 가요. 이쪽에도 이렇게 어, 아르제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와, 이것도 너무 이뻐요. 이 색감 보세요. 피멍 들은 거 보세요. 이거 받아보시면 정말 여러분 만족하실 것 같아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덴섬이 꽃이 폈죠? 선버스트 철화. 여기 방울복랑도 이렇게 중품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여기 세트고요. 여기 이렇게 세트예요. 이쪽에 홍포도 군생. 와, 미니마 같죠? 이런 아이. 제가 이제 이름은 제가 아는 얼굴 이렇게 이름 말씀드리는데 그게 정확하진 않습니다. 어, 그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런 아이 너무 이뻐요. 빛감 보세요. 와, 너무 이뻐요. 요 군생. 어, 요거 모건뷰티인데, 음, 아, 오래됐네요. 이런 아이도 뭐 빛감 보세요. 와, 이거, 이거 뭐야. 예술이에요, 예술. 와, 너무 이뻐. 이게 뭐라고 써있지? 크로코타일이라는 아이입니다. <laughs> 이름표가 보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한 세트입니다. 여기 십만 원이에요. 화분은 안 갑니다. 화분, 화분 빼고 가요. 여기도 이렇게 세트로 돼 있습니다. 와, 이거 너무 이뻐요. 와, 얼굴 보여드릴게. 와, 요거 가고요. 한 몸인지 합식인지는 저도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아, 한 몸이 아니거니 하고 보시면 <laughs> 됩니다. 색감으로 보세요. 굉장히 묵어 있습니다. 너무 예뻐요. 하월시아. 와, 홍대와 그 홍대와 같고 이런 아이. 음, 이렇게 묵둥이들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한 세트예요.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한 세트고, 여기도 이쪽으로 첫 밑에부터 보면 이렇게 한 세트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와, 이거 어떡해. 너무 예뻐. 아마빌레 아기 이런 아이도 있고, 부용 어, 금망성 같아요. 꽃 폈네요. 금망성 꽃이 예쁘죠. 요런 아이 파스텔, 파스텔 색으로 야곱세지 금도 이렇게 있고, 와, 이 아이도 이쁩니다. 색감은 이런 색감 이렇게 보여드렸죠. 이게 한 세트예요. 이렇게 옆으로 가서 여기 밑에부터 여기도 이게 한 세트 보세요. 숨죽여서 봐야 돼요. 너무너무 예뻐요. 정말로. 괴마우 이런 군생. 와, 도테란가, 도테란인가? 올펫, 올펫인가요? 묵둥이입니다. 미니마 뭐 이런 아이. 이것도 Peaches and Cream 같고요. 묵둥이의 색감 보세요. 너무 이쁘죠? 이렇게 큰 아이 군생. 하, 요것도 이쁩니다. 하워시아까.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갑니다. 이렇게 한 세트예요. 옆으로 가면 요것도 와, 이뻐요. 너무 이뻐. <laughs> 요것도 너무 이뻐요.
삼만 원이라고 써있네요. 이런 거. 야, 이거 지금 열둘, 네, 여섯, 여덟, 열, 열네 개나 되네요. 하나에 만 원도 안 되네요. 가격 너무 좋습니다. 가격 너무 좋아요. 보세요. 여기는 백금황성이라고 써있네요. 백금황. 아, 백금황성이 이렇게 생겼구나. 굉장히 가격이 있을 것 같아요. 화이트 그린이. 요런 목대 보여드릴게. 너무 이쁘죠? 여기 또 하와이시아 있고 바늘 복랑 있고 방울복랑. 화분은 가지 않아요, 여러분. 다육이만 이렇게 뽑아서 드립니다. 이렇게 세트예요. 그 다음에 옆으로 여기 세트 올리비아. 그 다음에 요런 아이 색감 너무 예뻐요. 이거 보세요. 이것도 예쁘고, 어, 추비립스. 아, 색감 요거 빨갛다. 너무 예뻐. 어떡하면 좋아. 벤바디스. 이거는 정말 안 지르고 못 빼길 것 같은데요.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수연. 수연. 제일 큰 아이 군생. 와, 너무 예뻐요. <laughs> 이쁘단 말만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여기도 한 세트 이렇게 갑니다. 여기 있는 키핑 매니아분의 그 다육들이에요. 그래서 다육 지금 정리하느라고, 키핑 다육 정리하느라고 이렇게 지금 내놓으셨는데, 어, 키운 지가 거의 오 년 이상이 된 아이들이라고 합니다. 라울 이런 거 미인 아이들. 와, 군생이고요. 여기 보세요. 고목나무가 됐죠. 개막 너무 이쁘다. <laughs> 꽃 폈어요. 꽃 피고 지고 있네요. 그래서 음, 정리하느라고 이렇게 싸게 내놓으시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거저 가져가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베이비 핑거 봐요. 묵둥이. 와, 이거 너무 이쁘다. 매직 골드잼. 와, 군생인가 봐요. 와, 이것도 너무 이쁘고, 얘, 얘가 뭐지? 얘 우리 집에 있는 거랑 똑같은데 얘 비싼 안데. 너무 좋아요. 예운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네요. 이런 아이도 있고, 멀로철화 같아요. 와, 멀로철화. 라울 색감 보세요. 여기는 라울은 다 빛감이 이렇게 핑크빛으로 올라오죠. <laughs> 너무 이쁩니다. 그래서 요게 한 세트예요. 요렇게 한 세트고, 여기도 요렇게 온슬로우부터 시작해서, 어, 요거 자라고사 같은데 이렇게 묵둥이네요. 와, 이것도 미인아이 파랑색 군생 목대 보세요. 빨간색가 됐죠? 요런 아이 들어가고, 요거 흑장미 군생입니다. 어, 프랭크. 와, 프랭크 철화인데 이거 가격 있는 아이인데. 이렇게, 어, 이렇게 갑니다. 이 세트는 이런 식으로. 와, 수영이 예술입니다. 이거 오팔리나 같은데 얼마나 키우면 이렇게 될까요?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십만 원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지금 여기 그 아름다운 정원 정왕동에 와서 지금 매니아분의 다육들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요. 지금 여기 열다섯 세트 한 장입니다. 나가면 없어요. 여러분들께서 선택을 하실 때 만약에 이게 좋아요 그러면 이거 캡처하시고, 요게 좋아하면 이게 캡처하셔서 여기 들어있는 세트 주세요 하시면 돼요. 와, 이거 너무 이쁘다. 블루엘프 <laughs> 군생 운동자 보세요. 운동자 금입니다. 여기 아이들. 와, 이거 어떻게, 이거 제일 먼저 나갈 것 같은데요. 너무 이뻐. 십만 원. 요것도 펜지까지, 펜지 철화예요. <gasps> 묵둥이입니다. 요렇게 이 아이가 멀로 같아요. 멀로, 그죠? 멀로 피멍 들었습니다. 야, 진짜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 어떻게 이거 빨리 가져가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다육이만 뽑아서 십만 원입니다. 저는 지금 아름다육 정원에서 키핑하고 계시는 매니아분의 다육들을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너무 이뻐요. 진짜 제가 탐나는 세트도 있고 가져가고 싶은 단품아이도 있지만 여러분들께 양보하겠습니다. <laughs> 저희 집에 저도 많으니까 이거 좋은 거 빨리 득템하시라고 저는 양보할 테니까요. 여러분께서 선택하셔서요 문자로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시흥 정왕동의 아름다육 정원에 키핑하고 계시는 매니아분의 다육들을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저는 다 했으니까 마무리 인사하고 이제 다음 장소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시고 득템하세요. 여러분 행복한 다육생활 이어가시고요. 안녕.